우여곡절 끝에 집으로 돌아오는데요. 이때 리지는 뜻밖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.
He used to be our best man if he doesn't come back. Lucky he did come back, or I would have had to ask Mr. Darcy, but I don't really like Mr. Darcy. <gasps> I forgot.
네가 그런 질문을 할 거라고는
리지는 외삼촌의 답장을 읽으며 모든 진실을 알게 됩니다.
하지만 네가 정말 아무것도 몰랐다면 설명이 필요할 것 같구나. 매형께서 롱본을 떠나시는 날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다. 바로 미스터 다시였어. 1,000파운드가 넘는 위컴의 빚을 갚아주고 위컴에게 새로운 장교진까지 사주었단다. 이 모든 일을 다시 혼자 책임진 이유는 사람들이 위컴의 실체를 알지 못하고 좋은 사람으로 받아들이게 된 이유가 자기한테 있다는 거야.
리디아의 체면을 살려준 것도 우리 가족의 명예를 지켜준 것도 모두 다아시였어. 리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자신이 점점 더 부끄럽게 여겨졌습니다. 다아시든 위컴이든 생각하면 할수록 맹목적이고 편파적이었던 자신에 대해 후회가 밀려들었습니다.
그녀 역시 누구보다 똑똑하게 항상 상황에 대해서 대처를 하고 말을 하고 당당한 여잔데 나도 모르게 그 편견 안에 사로잡혀 있었다는 거에 굉장히 부끄럽고 당황스럽고 다시의 편지, 다시가 해결해준 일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더 많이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 사람에 대한 마음도 뭐랄까 이 막이 씌워져 있다 조금씩 벗겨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을 것 같거든요.
쌓이고 쌓였던 오해가 사라진 순간 다시 찾아와 청혼하는 다아시.
당신은 관대한 사람이니 진지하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당신을 향한 제 사랑과 소망은 변함이 없습니다. 만약 저를 향한 감정이 지난 4월과 다르지 않다면 그렇다고 말해주세요. 당신의 말 한마디면 저는 이 문제를 영원히 묻어버리겠습니다.
리지는 이제 입을 열 수밖에 없었습니다. 표현은 서툴렀지만 자신의 감정이 근본적으로 변했고.
과연 리지는 어떤 결정을 하게 될까요?
여러 개 배역을 두 분이서 정말 완벽하게 소화해내신 게 제일 인상 깊고.
순간순간 변하는 모습이 굉장히 놀라웠습니다.
연극에 한계는 없다.
연극에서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섬세하고 아름다운 표현들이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.
단 두 사람의 2인극을 통해 마법처럼 되살아나는 고전. 오만과 편견이었습니다.